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상한가 급등 후보 종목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이제 그 장마감 방송을 해드렸고요. 이제 해외 주식, 해외 증시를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지난주에 금요일날 미국 증시가 좀 올랐죠. 다우존스도 다시 신고가를 돌파를 했고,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지금 좋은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S&P 500도 그렇고 반도체도. 예. 그래서 내일은 우리 시장이 이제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자, 그러면은 이제 내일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이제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종목은 덱스터입니다. 덱스터는 한 2천억 정도 되는 회사인데요. 덱스터는 뭐 잘 알고 계시죠. 덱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넷플릭스에서 이제 그 OTT 기업인데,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그 다음에 애니플러스도 우리나라와 많이 돌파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영화 백두산을 찍었던 회사예요. 그리고 VFX라고 해가지고 VR, AR, 가상현실 이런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VFX 시장 점유율 1위 업체고요. 그래서 VFX 제작이 매출 구성의 91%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백두산 영화를 찍었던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덱스터는 지금 현재 전고점 부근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음봉이 갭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음봉이 나왔지만 지금 다 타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실적도 나오는 회사고, 그래서 내일부터 한번 관심 있게 덱스터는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TK케미칼입니다. TK케미칼. 자, TK케미칼은 어떤 회사냐? 자, TK케미칼은 이제 폴리에스터 원단, 그 다음에 스판덱스 원사를 생산하는 회사고요. 이제 수지사업의 국내 2위 업체예요. 그리고 2018년, 19년에는 이제 흑자를 냈었는데, 이제 최근에 적자를 냈, 2020년도에는 이제 적자 전환을 했고, 그 화학 부분에 거의 매출이 거의 80% 정도 됩니다. 폴리에스터하고 수지하고 스판 이쪽에 이제 화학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계속 이제 이 종목은 그 추세, 그 다음에 수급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시총은 한 3,700억 정도 되는 우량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수급적인 부분 또 전고점 최근에 이제 돌파를 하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TK케미칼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거래량도 계속 이제 올라가고 있죠. 전고점 부근에서 밀리지 않고 이렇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TK케미칼이 이제 두 번째 종목이고, 자, 이제 세 번째 종목은 이제 삼표시멘트입니다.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는 최근에 리모델링 관련주로 해서 뭐 NX나 시멘트 관련주들, 그 다음에 페인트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주봉상으로 보셔도 전고점 부근이고, 최근에 지난주 금요일날 돌파하는 흐름이 이렇게 나오다가 다시 윗꼬리를 달았죠. 그래서 월요일날은 한번 다시 시도를 하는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같이 이제 시멘트 종목으로 이제 고려시멘트를 똑같이 이제 전고점 부근에서 윗꼬리를 달았지만 이 종목은 이제 6%로 끝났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고려시멘트, 삼표시멘트 같이 이제 이 종목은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죠. 그래서 삼표시멘트는 많이 올라가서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올라가서 이제 쉬었다가 다시 가는 구간이고, 고려시멘트는 이제 출발하는 구간이죠. 전고점 부근 돌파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카페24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카페24는 시총이 한 6,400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카페24 같은 경우는 이제 쇼핑몰, 그 다음에 뭐 그 전자상거래 플랫폼, 그 다음에 뭐 온라인 쇼핑몰 이런 쪽에 이제 그 최적화된 회사인데, 쇼핑몰 이제 솔루션 사업도 하고요, 웹 호스팅 사업도 하고 좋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다시 상승 추세로 만들고 있고, 또 매출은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카페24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회사죠. 이제 웹페이지를 만들려면은 대부분 그 카페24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카페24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봉으로 보셔도 큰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매집하는 종목으로도 한번 지켜보셔도 되는 그런 종목으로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카페24를 네 번째 종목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서한입니다. 서한. 자, 서한은 최근에 이제 몇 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시 돌파를 하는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근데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밀렸어요. 그래서 한번 급등이 나올 때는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잡아도 되는 이런 종목으로 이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건축 관련주로 보시면 되고요. 뭐 예전에는 뭐 그 대선주로도 자주 잘 엮이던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늘면서 다시 이제 돌파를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서한도 내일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지니틱스입니다. 지니틱스. 자, 지니틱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이제 소개해드렸던 종목이죠. 그래서 음봉이 나왔지만 상승 음봉입니다. 상승. 그래서 이번 주에는 계속 이제 추적을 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니틱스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이고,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는 이제 지난주에 이제 소개를 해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은 지난주 목요일날 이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지니틱스 종목도 계속 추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노루페인트입니다. 노루페인트. 리모델링 관련주로 이제 최근에 계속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고, 또 이 정도 구간이면은 이제 시세가 마지막 슈팅이 이제 나오는 구간이죠. 그래서 이 구간 고점에서 한번 물량을 다 소화를 하고 다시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밀리지 않고 다시 지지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는 이제 동양입니다. 동양. 자, 동양 종목도 이렇게 이탈을 하는 흐름이 나오다가 다시 다 이 음봉을 회복하는 흐름이 나왔죠. 보통 이런 종목들은 주봉으로 보시면은 동양도 이제 그 올라오는 종이고, 이런 종목들이 음봉을 이탈했다가 회복을 하면 그 회복한 지점에서 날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양은 이제 한번 추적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 지금 최근에 뭐 소형 건설사들이 좋잖아요. 그래서 건설, 그 다음에 뭐 플랜트, 건재, 뭐 건설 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소형 건설사들이 최근에 이제 뭐 계속 급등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 3,300억 정도 되고 이제 비금속 광물로 분류가 돼 있네요. 그래서 이 종목도 이제 이번 주에 한번 추적을 해보시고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이 약간씩 이제 창투사 테마 쪽에서 이제 수급이 계속 돌다가 창투사 테마는 이제 시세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다른 쪽으로 돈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돈은 한 군데에 머물러 있지 않고 계속 돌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트레이딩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소개해드리는 종목을 일주일 단위로 잘 체크를 하셔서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추적을 하시면은 급등 나오는 종목이 꽤 많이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정확한 매수가와 그리고 매도가, 그 다음에 종목을 선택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가입 문의를 해주시고 무료방에서 이제 입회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내일 좋은 일만 있길 바라고 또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